좋다, 날씨. 이런 초록초록한 게 너무 좋아요. 어우, 햇빛이 너무 세다.
네.
아, 다 보이니까.
그렇죠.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요걸 치우고, 요걸 요렇게 놓으면은 체험하는 게 보이잖아.
네.
이제 손에는 항상 물이 있어야 돼요. 물이 없으면 끊어져.
네.
근데 어떤 종류를 만드시게?
접시?
접시?
아니면 컵?
컵?
어떤
그 스파게티 그릇 같은 거.
아, 좋아요.
그렇죠. 힘을 주고 올려봐봐 이제.
오, 힘이 많이 들어가네.
물기 없으면 또 물 바르고 밀고 당기면서 막 올라가는 거야.
네.
해봐.
밀고 당기면서.
응, 올라가. 올려. 아, 막 그렇죠. 그 돼지랜드가 그 저기 성균관 그쪽에서 와서 이제 맨날 막 그러니까 신경 엄청 쓰이네. 이제 좀 많이 해봤어요?
네. 원래 팔에 힘이 들어가는 게 맞나요?
그렇죠.
아, 네.
힘이 엄청 들어가는 거야 이게.
네.
그 여긴 힘을 빼고 여기다만 힘주고 꾹 눌러. 천천히 됐어. 밀면서 됐어.
오,
너무 누르면 쳐져요 이제.
네.
이게 원래는 파스타 그릇이죠?
네.
이게 다 된 거야 이제.
네.
된 거죠?
어, 하트 모양은 안 돼.
어디가 마음에 안 들어? 하트 하면 뒤지게 맞아. 하트 하지 말래.
그냥 원만 되는, 구만 되는 거.
여기 국문 내려왔어. 모양을 만들어 봐봐 이제.
그냥,
이쪽에 하고, 그렇죠.
어, 네.
됐죠? 갓 요렇게 해갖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요렇게. 아, 갓 만들어 놓을게 내가. 아, 이거 벌써 혼나잖아. 그거 손대지 마. 그거 깨져.
약간 가지런하게 하는.
아, 큰일 났어 지금. 근데 금방 혼나잖아. 그러니까 예, 이렇게 해갖고
네. 오. 음,
구상 잘했지?
일단 처음에 봤을 때 이렇게 그릇에 딱 가운데 여주 보이게 여주의 날, 여주의 날에 이제 파스타 먹을 때 여주에서 여주가 보는 날입니다. 여주를 3번 기억하기 위해 만들었다. 핫도. 갓 나온 떡. 대박. 와, 맛있겠다. 미쳤다. 와, 진짜 맛있다. 인절미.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직접 떡방아를 찌운 거야. 너무 맛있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정말 쌀알이 콕콕 박혀있어. 너무 맛있다. 세 개는 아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소빈이 줄 떡도 인절미 하나 더 샀습니다. 진짜 맛있어. 지금 따끈따끈해. 갓 나와서. 식혜 한가득 담아주셨어. <laughs> 대박. 감사합니다. 여주 쌀로 만든 식혜래요. 안 먹어볼 수 없지. 하하. 너무 맛있는데? 넓다. 짠. 초록초록. 여기서 남한강 볼 수 있는 건가? 남한강? 코에 살짝 콧잔등에 땀방울 맺히는 정도예요. <laughs> 근데 딱 코에만 땀이 나서 어떡해.
까만해. 보이나? 아, 선글라스 써서 잘 안 보이네. 아, 이거 <laughs> 귀여워. 아, 색깔이 진짜 오묘하다. 밤이 숯에서 뒹군 것 같아. 밤이 숯 안에서 뒹굴었어. 그 셔틀버스 시간을 놓치긴 했는데 뭐 어쩌겠어요. 뭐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좀 더 낮잠 좀 자다가, 아, 남한강이다. 남한강 보다 가도 되고 좋네. 와, 남한강이다. 위에서 보면 더 멋있겠는데? 아, 와, 아, 저쪽에서 보는 게 찐이구나. 저 정자. 사람들이 많네. 좋다. 남한강입니다, 여러분. <laughs> 어디 엄청 크네. 탑도 있어요. 와, 찌기네. 신륵사에서 내 대대로 내려져 오는 이야기들입니다. 원효대사님이 나타나요. 원효대사님이 여기 연못 때문에 신륵사 절을 못 지으니까 용이 살고 있어서 원효대사님이 기도를 드려가지고 용이 서도 불렀어. 그래서 그 뒤에 연못을 메워가지고 신륵사란 절이 지어졌다. 그리고 말도 나타났는데 여마래요, 이게. 여마. 그래서 얘를 순하게 만들었다. 감수사, 너 왜 탈출했어? 얘 탈출했는데?
너 왜 여기 있어? 여기 차 다니는데. 아, 귀엽다. 근데 8,000보 정도 걸었는데 슬슬 발이 아파지기 시작했어. 근데 남한강이 너무 이뻐. 보일라나? 엄청 반짝반짝거리는데. 여주박물관에 왔습니다. 오, 엄청난데? 굉장히 굉장히 미래 건축학적이에요. 미래지향적인 건물이에요. 미쳤다. 대박이다. 물이 흐르고 있어요. 강인 줄 알았어요. 근데 강 아니고 건물에 있는 저 멀리 있는 게 남한강. 착각해서 이것도 남한강인 줄. 역사실에 왔습니다. 고! 원장도 명성황후도 암행어사 출두요. 제가 그린 이름 뭐라 하지? 얘를 염화라 하자. 염화를 여기다 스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있다. 네, 염화. 염화야. 염화야. 오씨, 깜짝아. 대교 공사 중이었습니다. 무슨 대교일까? 아울렛에서 오려던 건 아니었는데 와버렸다. <laughs> 원래는 명성황후 생가를 가려고 했는데 여기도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오히려 좋아. 이게 약간 여기 아울렛에서 더 싸게 판대요. 전 잘 몰라요. 관심 없어. 명품에 관심 없어. 안녕. 와, 강아지 있다. 얘가 포인트네. 오늘 평일 낮이라서 사람이 진짜 없네. 네, 노래는 참 좋네요. 여기 들린 노래가 제가 좋아하는 재즈 노래들이라서 기분은 좋아요. 그리고 주변 경관이 다 초록색, 다 산밖에 없어.
못 올 줄 알았는데 탈 수 있는 시간대가 있어서 마지막 차 타서 왔습니다. 공원? 연못을 만들어놨구나. 생가치고는 엄청 소박한데. 와, 기품이 장난 아니시다. 저 식용유가 왜 있어? 500원이 있으면 먹이 줄라 했는데 500원이 없어서 못 줬어요. 얘네 나온 줄 알고 모여들고 있어. 모였어 나한테. 미안해. 쟤는 하몽이 같다, 하몽이. 하몽아. 하몽이. 하몽이. 오늘 초록색 진짜 많이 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5월은 뭔가 유토피아가 된 것 같아요. 평화로워. 5월은. 기분 좋잖아. 그래서 5월이 제일 좋아요. 또 5월 하면은 좋은 기억들밖에 없으니까 좋았던 추억들만 생각나니까 네, 5월이 제일 좋아요. 좋네. 장난 아니네. 진짜 크다. 현대적이네. 신기한가? 우와. 와.
이제 집 가는 길. 헉, 진짜. 여기 일반 버스 탈까 하다가 그냥 일반 버스도 거의 한 2, 30분 기다려야 되고 여기 관광버스는 무료인데 한 30분 기다리면 돼서 별 차이 없어서 소화시킬 겸 관광버스 타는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양이 너무 많았어. 근데 내가 다 먹었어. 배부른데. 배부른데도 더 먹었어. 알차게 놀았다, 야. 가고 있습니다. 배불러.
니까요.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좌석부터 채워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고요.
진짜 유교살이다.
The doors are on your left.
와.